안녕하세요. 경제적, 육체적 어려움으로 힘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희망적인 결과를 만들어드리는 산재 가이드입니다. 신용불량자로 근로자 명의의 통장이 압류되어 휴업보상의 수령이 힘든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희망지킴이 통장을 개설하면 됩니다. 산재보상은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계좌입금을 통하여 지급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근로자의 통장 계좌가 압류되어 있으면 그것을 찾기가 곤란해집니다. 압류해제의 절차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문제는 압류방지 전용 통장인 희망지킴이 통장을 개설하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희망지킴이 통장의 가입 대상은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산재보상금을 받는 자입니다. 이 통장은 법원의 압류 결정 통지가 있어도 원천적으로 압류가 되지 않습니다. 그 대신 근로복지공단에서 지급되는 산재보상금만 입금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른 명목으로는 입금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이 통장을 발급받을 수 있는 금융기관은 우리은행, 케이비국민은행, 하나은행, 세계은행입니다. 인터넷, 모바일, 텔레뱅킹 등에 의한 전자금융 이체 수수료도 면제되고 해당 은행의 자동화기기 인출 수수료도 없습니다. 이 통장은 양도 양수를 할 수 없으며 담보로의 제공이나 질권 설정도 할 수 없습니다. 통장 대출의 대출 계좌로의 사용도 제한됩니다. 또 이 통장을 신용카드 결제 계좌나 공과금 등의 납부 계좌로 지정하는 경우에 그 결제 금액에 필요한 잔액이 부족하거나 취소를 해야 할 필요가 있을 때에는 영업점 창구에서 직접 납부하거나 별도의 지정 계좌로 입금하여야 합니다. 은행에서 희망지킴이 통장이 발급되면 근로복지공단에 거래은행 계좌 변경 신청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재해 근로자가 신용불량자라고 하더라도 산재보상금을 받는데 아무런 문제도 없습니다. 근로복지공단에서 지급하는 산업재해보험급여가 압류되지 않아 산업재해를 당한 근로자의 보험급여 수급권이 보호되고 가족들의 경제생활도 안정될 수 있는 희망지킴이 통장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산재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산재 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